예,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하니웰 자회사 쪽에 이제 퀀텀이라는 회사가 있더라고요. 그쪽하고 이제 제휴한 회사인데, 이게 이제 이온 트랩 방식을 어떤 표현한 그 논문에 있는 내용인데, 뭐 기차 레일처럼 이쪽에 이렇게 이온이 있어가지고 칠십 마이크로미터, 뭐 이쪽 칠백오십 마이크로미터 정도의 간격으로 어떤 컨트롤을 한다. 이게 이제 빨간색이 약간 레이저나 어떤 빛 광선의 표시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조금 신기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한번 갖고 와봤고, 그 아이온큐가 또 그 나우위키의 내용이 있더라고요. 미국의 이온 트랩인 양자 컴퓨터 스타트업인 양자 컴퓨터 외에도 자체적으로 운영체계와 에스디케이, 프로그램 언어 등을 개발했고, 자체 제공하는 클라우드 컴퓨팅 삼 사를 통해서 아이온큐의 quantum computing resource를 사용해 볼 수 있다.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 큐씨에이에이에스 업종으로 취급된다. 물론 클라우드 외에도 하드웨어와 라이센스를 직접 판매할 계획도 있다고 합니다. 소프트웨어 공동 개발 관련해서 수주와 컨설팅도 매출을 발생시키고 있고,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rack mount 탑재를 가능케 만들어서 데이터 센터로의 수급이 보다 용이해질 전망이다. 이천이십삼 년에 최첨단 플래그십 컴퓨터는 이십구 에이큐급의 포르테, 이십사 년에는 삼십오 에이큐브, 이십오 년에는 육십사 에이큐 모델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고, 기존의 폰 노이만 구조의 컴퓨터가 태생적 한계로 인해서 연산하기 힘든 몬테카를로 방법, 최적화 알고리즘, 분자 시-, 시뮬레이션, 기계학습 등의 전문 분야에서 우선적으로 공급되어 쓰일 예정입니다. 제이의 테슬라를 찾는 테마주격으로 급성하면서 주식 투자자들 사이에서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고, 공동 창업자인 김정상 교수님이 한국인 덕분에 인기를 끌고 있다. 매수 기준으로 봤을 때는 구억 달러, 이십이 위에 이름을 올린 걸 시작으로 십팔억 달러를 돌파해서 십 위권 안에 있고, 이티에프를 제외하고는 테슬라, 엔비디아, 애플 위에 사 등, 사 등입니다. 칠 위 기업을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역사로는 메릴랜드 대학에서 양자 컴퓨터를 수십 년간 연구한 크리스 멀로 교수님이 최근에 나가신 부분이 있고요. 이온 트랩 양자 컴퓨터에서 논문을 저명한 물리학 저널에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는 해당 논문을 본 엔이에이라는 벤처캐피탈은 크리스 멀로 교수에게 찾아와서 해당 논문에 대해서 사업적 가치가 있다고 말하고 미국 정보기관의 보조금으로 어려움 없이 학문 연구를 해온 먼로 교수는 처음 얘기를 들었을 땐 큰 관심이 없었으나 이후 생각을 바꿔 엔이에이의 이백만 달러 투자를 기반으로 이십오, 이천십오 년 유월에 김정선 교수님하고 두 분이서 창립을 했다. 이천십칠 년에는 구글 벤처에서 이천만 달러를 받아서 지분 이십 퍼센트를 주었고 아마존닷컴 임원 출신인 피터 채프만 대표이사를 영입하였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삼 사인 에이더블유에스, 애주르, 지씨피와 파트너십을 했고 스팩 상장으로 하였습니다. 미 공군연구소, 이것도 영상 하나 만들었었는데요. 아이온큐의 차세대 이십오 년도 모델인 육십사 에이큐 템포를 두 대를 선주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미국 국방을 위해서 선주문을 받았고 시월에는 수석 과학자를 했던 크리스 브랜슨 사임해서 연구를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긍정적인 부분도 있지만은 조금 부정적인 이야기도 있다. 그리고 다음은 파트너십인데요. 스위스 퀀텀 바젤에서 유럽의 양자 허브 중심지이자 유럽 팬텀 데이터 센터가 지어질 스위스 바젤에 삼십오 에이큐, 육십사 에이큐 양자 컴퓨터 한 대씩을 수주하는 데 성공했고 판매 가격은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다시 끊고 조금 이어서 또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에어버스, 어, 미 공군 연구소에서 육십사 에이큐브를 선주문을 받습니다. 판매 가격은 이천오백오십만 달러. 에어버스는 양자 컴퓨터를 이용해서 적재 과정 중 문제만 늘어나도 복합성 기하급수 늘어나는 문제점을 기존의 컴퓨터로는 힘든 연산 처리를 아이온큐 양자 컴퓨터를 이용해서 에어버스는 이십삼 년 이십구 에이큐 성능의 아이, 아이온큐 포르테로 발표했습니다. 오에이케이 국립연구소는 미국 오에이케이 국립연구소에서는 신약 개발을 위해서 화학 반응 시뮬레이션과 분자구조 모델링을 추진하고 있고, 그대로 시뮬레이션 하면서 계속되는 반복적인 실험을 통해 화학 반응을 살펴볼 필요 없이 양자 컴퓨터로 한 방에 무한정 돌려버릴 수 있는 화학 분야에서 큰 도움을 줄 것으로 water, methyl fluoride, fluoride, 벤젠 성공적으로 구현하였고 현재는 더 어려운 카페인의 시뮬레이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하고도 칠십이억을 투자했는데 파트너십을 해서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연구 개발하는데 도움을 주고 있다. 러닝머신을 도움을 주고 있다. 표지판.
공매도 소송은 어떻게 됐냐? 스콜피온 캐피탈은 아이온큐를 폰지 사기 기업으로 폭로해서 공매도 리포트를, 그러니까 스콜피온 같은 경우는 이런 그, 어, 스타트업 회사들을 해서 공매도 리포트를 자주 내는 그 회사인 것 같습니다. 아이온큐에서는 기술력이 없고 폰지 사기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공군연구소에 납품을 하면서 좀 일부 우려를 해소했고 논란이 돼서 삼십이 큐브를 초과하는 양자 컴퓨터인 이십구 에이큐 포르테를 무려 칠 개월이나 일찍 조기 달성해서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공개하는 등 기술력을 반박을 많이 하였습니다. 스콜피온의 공매도 리포트를 바탕으로 아이온큐에게 사기를 당하였으며 본인이 잃은 돈 일부를 보상해달라고 개인 투자자가 소송을 냈는데 자신이 갖고 있던 주식을 마이너스 육십칠 퍼센트로 전량 매도해버려서 소송을 하였지만은 투자자의 패배로 사건이 일단락되었습니다. 주식 보상으로는 천만 달러 수준에 불과하여 어떤 영업 손실은 매출이 여덟 배 가까운에도 불구하고 어떤 채프만 쪽 위주의 스톡 옵션을 위주로 수령을 하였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행사 가능한 스톡 옵션이 또 있었고, 그러니까는 너무 과도하게 스톡 옵션을 주는 게 아니냐 이런 어떤 좀 내용도 있었던 것 같아요. 매출에 비해서는 너무 많이 챙겨주는 게 아니냐. 유통 주식은 육십오 퍼센트 가까이 증가한 것과는 반대로 이십이 년 안정적인 현금 흐름 때문에 어, 이런 어떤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coughs> 그래서 하여튼 음, 전체적인 그 내역을 한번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그 연구 목적의 매출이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지금 없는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게 점점 이렇게 쌓여간다고 생각을 하면은 아마 조금 한, 어, 사, 오 년 이후에는 뭐 육십사 에이큐 정도만이라도 자리를 잡는다 하면은 뭐 나쁘지 않지 않을까 해서 한번 남겨봤습니다. 이상입니다.